안녕하세요. 플래닛주의 몽이입니다. 많은 유저가 기다리던 새로운 업데이트 소식인데요. 이번 1.6 업데이트에서는 다양한 기능의 추가와 개선사항이 들어있습니다. 먼저 플래닛주의 새로운 시간제 시나리오가 추가됩니다. 이번 시나리오의 배경은 중앙아메리카에 위치한 과테말라인데요. 과테말라에서 구조된 다양한 종의 동물들에게 편안하게 쉴 수 있는 보금자리를 제공하며 만족도를 높여줘야 합니다. 동물들의 조건에 맞춰 좋은 환경을 제공하고 만족도를 높일수록 난이도는 상승한다고 하며, 반전은 거래센터에서 동물을 구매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대신 과테말라에서 구조된 동물들이 차례로 여러분의 동물원으로 도착할 예정이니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네요. 이제 여러분의 동물원에 있는 곰들이 수영과 잠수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원래는 수영을 잘하는 동물이지만 그동안 제대로 수영하는 모습을 볼 수 없었는데요. 북극곰, 회색곰, 대만 흑곰, 말레이곰까지 자유롭게 수영과 잠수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추가로 곰들이 가장 좋아하는 paddling 현상도 구현했다고 합니다. 플래닛주에서 가장 인기 있는 샌드박스 모드가 기존보다 더 다양하고 강력해진 설정으로 개선된다고 합니다. 샌드박스에 들어가면 다양한 설정이 있는데요. 노화 및 출산, 동물 사망, 싸움, 질병 등 여러가지를 설정하여 신경 써야 할 부분을 비활성화시켜서 보다 자유로운 샌드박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하나하나 다 설정하는 게 아니라 딱 한 가지의 설정만으로도 이 모든 것을 비활성화할 수 있다는 것 같은데요. 그 밖에 수질의 오염 역시 비활성화되고 관람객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요소도 사라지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업데이트가 되어야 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겠지만 기존의 샌드박스보다 더 자유로운 형태로 개선될 것 같네요. 흥미로운 패치일 것 같은데요. 이번 업데이트로 여러분들의 동물 서식지에 웹캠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실제 동물원에서도 설치되어 있는 이 웹캠은 동물들의 모습을 캠을 통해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한데요. 웹캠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에 설치를 할 수 있으며 야행성이 있는 동물들도 야간 투시로 업그레이드하여 관찰할 수 있게 됩니다. 웹캠은 전력이 있어야 사용이 가능하며 서식지의 전력을 사용하거나 외부에서는 웹캠 전용 전력을 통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의 서식지에서 웹캠을 통해 다양한 각도로 동물을 관찰하며 동시에 약간의 마케팅 효과를 창조해보세요. 풍경 감상 지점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여러분의 동물원에 멋진 풍경이나 손님에게 꼭 보여주고 싶은 장소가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풍경 감상 지점을 통해서 멋진 풍경을 제공해보세요. 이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의 동물원이 더욱 멋진 동물원으로 평가되고 또한 혼잡도를 관리하며 손님들을 훨씬 수월하게 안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지난 업데이트에서 말씀드렸던 사용자 커스텀 오디오가 1.6 패치에 추가가 됩니다. 커스텀 빌보드가 지난 업데이트에서 추가되어 여러 방면에서 사용이 가능했는데요. 이번 커스텀 오디오 역시 추가되면 다양한 음악과 사운드를 유저가 직접 추가하여 기존에 없었던 사운드를 동물원에 추가할 수 있게 됩니다. 커스텀 오디오는 다음과 같은 다양한 확장자를 지원합니다.
1.6 업데이트가 진행된다는 소식이 나왔기 때문에 어쩌면 곧이어 새로운 DLC 소식도 들려오지 않을까요? 이번 업데이트 소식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으로 앞으로도 플래닛주의 소식을 빠르게 들어보시기 바랍니다.